엄마는 맛있어요, 형님?
음, 매워.
매워요? 아, 어머니,
아, 저거, 저게 매운 거지?
이거.
저거, 찜.
꼬다리.
응.
정말 안 매워.
잠깐만. 아이고, 엄마하고 나하고 자리를 바꿔야 되나?
왜? 엄마 그 안 먹어 이제 그만 놔.
이거 먹어요.
뭔데?
부지떡, 뭐야? 이거 수수, 나?
저거잖아요. 전병.
아, 메밀전병? 응, 맛있네. 먹어봐.
미야, 이 밥 좀 반절 먹자.
나? 나한테?
아니, 그러니까.
어디, 어디 먹었어? 아, 뜨거. 어디 먹은 거야?
몇 쪽으로 먹어, 몇 쪽으로 먹는 두 개.
영주 씨가 먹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주겠지?
음, 상관없어.
막 수저로 퍼먹은 게 아니고,
아이, 괜찮아요. 얘가 이제 딱 여기 있는 거 아는구나.
그냥
그래서 이제
어, 깜짝 놀랐어.
쫓아갔더라니까.
잠깐 한눈판 사이에,
아니야. 내가 여기 잠깐, 여기, 이쪽에 있었잖아요, 저쪽에.
음,
소리를 들었는지 뭐였는지 자꾸 막 나가, 뛰쳐나가려고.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이 전화 받고 찾은 거야, 내가. 전화 받았잖아.
응.
돌아다녀도 없어, 얘가.
아니, 근데 어떻게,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고서 이렇게 집 싹 들어.
왜냐면 소리랑 소리를 듣지. 바로 뛰잖아.
와, 그리고 어떻게 들어와?
바나나 한 개 먹어, 언니.
주방 있는 쪽으로 들어왔어.
요리도 못 먹었어.
주방.
주방 쪽으로.
예. 아까도 불 한번 갔어.
나도 배고파.
너무 덥다.
아니, 우리 이런 게 생겼어.
선풍기 없나?
응.
아, 저기 있다. 언니, 여기 선풍기 좀 틀어도 돼요?
네?
선풍기요.
네, 했어요.
어떻게 틀어요?
이거 어떻게 틀어? 어, 너무 더워.
강하게 틀어드릴까요?
아, 예. 좀 더워가지고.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음식 먹으니까 아주 열기가 팍 올라오네.
괜찮으세요, 어머니?
음.
어, 그러니까 오십견인가 봐, 나도. 팍 덥다가 팍 식었다 막.
뭐, 이맘때가 좀 날씨가 조절하기 힘들어요.
아,
움직이면 덥고 가만히 있으면
너도 갱년기가 올 때 됐지?
그러니까 오십 개는 갱년기.
어머니
응.
괜찮아.
아이고, 순두부.
음.
괜찮아?
응.
이게 아까 산 거잖아요.
아니, 그게, 그게 삼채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까 삼채 산 거 아니에요?
음. 저는 산불.
음.
이게 그냥 엄마 산 거는
고기를 새로 구워드리려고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아, 고맙습니다.
음.
맛있다. 아, 뜨거워. 약간 엄마, 엄마 산 거는 뭐라 그래야
음.
음, 맛있어요.
되지?
안 매워.
잘라진 뿌리가 아니라 원, 원 완전 진짜 미사.
음. 음.
일산시장에서 나왔어.
응. 응.
누르지게 듣다가 한 근에 삼만 원, 사만 원이야.
선생님 여기 계산해 주세요.
에이, 미친놈이야. <laughs>
밖에요? 네. 밖에 계산했다고 그러는데? 아, 계산 됐어요? 계산 됐다고 했죠?
아,
아, 우리 언니가 했나 네, 계산하셨어요.
음. 매웠게 생겼어.
어떤 거? 안 매워. 응.
아니, 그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먹었어.
아니, 아니, 이거 엄마한테 놔두게.
됐어. 다, 다, 다 먹었어, 이제.
저희, 저희도 거기서
난 다 먹었어.
엄마, 엄마 먹으라고 여기 온 건데.
예, 원래는
매워서 못 먹겠어.
우리 지가 생각해가지고 여기 온 건데.
하루가 말이잖아요.
매워. 다 맛있는데 깔끔하니 맛있어.
아, 원래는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이거 먹어.
맞아, 어머니한테 조금 매울 수 있어.
음, 아니, 깔끔한데 좀 매워.
응, 먹어.
계속 했어요.
이거 안 매운 거 있으니까 드세요, 어머니.
천천히 먹어, 천천히.
네, 냉수 나. 아, 여기 옆에 집 가서 예.
이게 뭐지? 닭똥이죠, 이게?
응, 응,
여기 하나 더 있어.
응.
죄송해요.
아이, 괜찮습니다.
언니, 네? 김밥 먹을게요? 아니, 아니요. 신경 쓰지 마. 아, 이, 그거, 그거 먹어도 괜찮아. 괜찮아.
바나나 한 개 먹어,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 잠깐 갔다 올게, 꼬치니.
네, 네.
얼른 먹어.
그니까 먹을 거야.
내가 뜯어 먹을게. 너나 먹어요.
그래도 여지껏 먹어본 충청도 음식 중에 제일 낫다.
어. 아, 간이 세지 않아서 너무 좋아.
아, 다, 다 충청하게 들었어요.
여기 시장 안에 들어가면은 순대가
네.
손- 손대로만 갖고 해. 피순대로.
음, 비슷한데,
응. 오로지.
무리수 먹어요. 응?
응. 음.
청국장 먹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요.
뭐죠?
물 좀, 물이요.
왜? 한 잔씩만 먹어야지.
두 잔 먹으면 안 돼?
음, 한 잔씩만 먹어. n분의 일로. 어머니 오늘 저 보상금 받은 거 못 봤죠? 뭐든지 n분의 일.
그러니까 우리도 왔으니까 우리도 n분의 일로 나눠줘야지.
혼자 올라갈래 그냥?
어, 어.
응? 오늘 버스 타고 가게. 그냥. 사이다에 저 계, 삶은 계란 하나씩 먹어.
그거는 전 저거 아니야? 기차 아니야? 버스도 그렇게 먹나? 아, 진짜 살 많이 쪘네. 미치겠네. 다이어트 해야 되겠다.
요새 운동 안 해?
어. 운동 안 하고 나서 아주 살이 아주 푸둥푸둥하게 찌고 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해야 돼.
사실 창욱이한테 운동 안 한다고 하지 마.
네.
<laughs> 이게.
음.
아, 걔는 진짜 엄청 찐 거고.
그럼 어떻게? 엄마, 나 이번 내일, 내일 자전거 타? 이제 여기서 토요일 날 이렇게 계속 비, 비 오잖아. 그럼 언제 또 자전거 타? 안 가. 너 왜 안 가냐? 한숨 자고. <laughs> 그냥 뻗어. 응.
그래서 창훈이가 어머니랑 살기 시작하면서 밥도 잘 제대로 먹고 그러니까 마음도 편하고. 여자 생기면 뺄 거예요.
걔네는 걔네들 친구들 때문에 여자들 못생겨.
왜?
그런 애들이 없잖아.
친구들이 모쏠이야?
응. 두 명 빼놓고는 다 결혼 안 했을걸? 고등학교 친구도? 그쵸?
몰라.
걔네가 고등학교 친구도 아니야? 저번에 장지 왔던 애들이?
어저께, 어저께, 아니, 음.
친구들 착하게 거기 친구들이 어딨어?
음,
순둥이야, 순둥이 다들.
다 헬리콥터. 응? 난 다른 통통하냐 했더니
다 뚱뚱해.
애들이 전부 그래.
술 좋아하세요, 술 좋아해. 뭔가 하나도 먹어요.
안 먹어. 막 다 먹었어.
난 먹을 거 많아.
밥 다 먹었어.
이거 다 먹어야 돼. 이거 아깝다. 이거 먹어, 이거. 엄마. 이거 샐러드. 다.
요건, 요건.
알았어, 알았어. 어떤 얘기인지 알아. 어, 어.
어, 알지?
그래도 오랜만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어머니는?
다 가져가.
응?
오랜만에 와보시니까.
한정식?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여기?
대면대면해요?
응.
그치, 무슨 친, 친인척이라도 있으냐. 산소 안 가봐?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
아이고, 거길 언제 갔다가?
거기가 어딘데?
여기서도 오십 리터인데.
무슨 오십 리 길이라고?
어.
일, 이에 사 킬로미터니까 이백 킬로미터 나간다고? 그, 무슨 금산이 그렇게 커?
그건 전라북도야.
음, 금산이 아니고요.
아니, 아니, 아니야.
응.
괜찮아.
무주 쪽이잖아, 그러면.
아니, 지금 먹, 지금 괜찮아.
아니?
지금 먹.
전주, 전주 그 방향이요?
무주하고 이쪽은 반대 반대. 거기서 전주가 가까워.
어, 이게 지리산, 지리산
아,
오늘 모른다 그래.
쪽인가? 거기가 그러면?
오후에.
음, 전주.
저거 밖에 저거 좀 들어와야 돼.
어, 운이란 반이나.
남원 전주 그 사이네요. 울진.
거기 산 유명한 데던데, 보니까.
어, 안 왔어.
유명한 산 저기 있고, 대둔산 있고, 운이란 반이나 있고.
음, 그렇죠.
응. 그때 거기서 밥 먹었잖아.
그 큰일, 응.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에서 좀 저, 거기서 또 한참 들어가잖아. 반이나를.
그럴 줄 알았으면 그냥 글로 갈 걸 그랬네.
음.
익산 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되잖아.
아니, 난 혼자 언제 혼자 이제 버스 타고 와갖고, 응, 응, 버스 타고,
공원이요? 에이, 혼자 어떻게 다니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버스, 버스를 해서 이렇게 딱,
에이, 혼자 안 돼. 네.
거기, 그 누구지? 큰, 큰 숙모인가?
응, 다 없어, 없어, 없어.
예전에,
좋아, 집에 안 좋고.
그래요?
그냥 막걸리 한 병에다가 뭐 과자 쪼가리 하나 갖고 와서 사는 거 버는 놈들지 뭐.
아까 그런 경우 있잖아요. 주차.
음.
아니, 여기는 너무 오해심이 많이 진짜. 근데 충청도에서 편해.
아니, 이게 너무 태아스러워.
주차도 너무 가게 앞에다가 세워놓는 것이 아니거든.
아, 아니, 그냥 내비둘 거에서 빵거리지 말고. 아, 짜증나.
어디에? 어디?
다. 그 군청 앞에서도 그렇고, 여기 시장에서도.
음,
아니, 뒷바퀴 할 때 쳐다도 안 보고 빠꾸 하나 봐.
내가 그때 일 년 반 정도 있었잖아요.
응.
접촉사고만 여덟 번 났어요.
아, 뭐, 그럴 것 같아.
다 와서 들이받아.
오늘 나 벌써 두 번째잖아요. 그것도 다 몇 시간 만에.
그러고 이제 내리면 막, 막 뭐라 한다? 왜 거기 있냐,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직원들도 사고를 그런 식으로 내.
뭐야, 다들 다 드신 거예요?
아, 그만 갖고 온다는데.
어머.
아니, 밥 식사 끝나시고 드죠.
네, 고맙습니다. 그 주, 그러니까 저 뭐야, 주의, 주시 테마? 막 후진하다 뭐 들이받고, 뭐 뿌개 먹고.
아, 배불러.
아,
어, 어, 시원해요, 아주.
망개떡.
내가 일단 서울에서 일 인 삼만 원짜리다.
망개떡이잖아, 이거.
아,
화장실 가. 그럼 내가 낼게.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머니.
에이.
오늘은 제가 낼게요.
앉아있어. 내가 여기까지 갖고. 싫어.
싸워.
어머니 낼 줄 알고 큰 먹었죠.
응?
큰 먹었지.
그러니까 엄마가 낼 줄 알았으면 툭 먹었지.
음.
아, 아깝다.
또 시켜보라.
아이. 휴지 갖다 줘요, 휴지?
음.
아.